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간여지동이 뭔지, 간여지동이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간여지동은 일간과 일지가 같은 오행인 경우 간여지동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넌, 월, 일, 시 일주가 갑인일주입니다. 일간은 바로 본인 자신이죠. 그리고 일지는 배우자궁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 일간이 나무이면 지지도 나무가 되는 경우입니다. 또 일간이 불이면 지지도 불이 되겠죠. 자, 먼저 간여지동 일주는 갑인, 을묘, 정사, 병오, 무진, 무술, 기미, 기축, 경신, 신유, 임자, 계해일주입니다. 자, 이렇게 일간과 일지가 똑같은 오행으로 된 것이 간여지동이라고 합니다. 일간과 지지가 나무로 되어 있죠. 일간과 일지가 흙으로 되어 있죠. 마찬가지로 일간과 일지가 같은 오행 물기운으로 되어 있죠. 그러므로 나와 배우자가 같다, 동등하다, 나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 자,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같다, 동등하다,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것은 양보가 없고 물러섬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경쟁과 시비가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즉 비슷하며 싸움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간여지동이 되면 부부간의 대립, 싸움, 전쟁이 되는 것입니다. 양보, 물러섬, 희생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 결국 이별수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여지동이 되면 이성 배우자 부부운이 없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사주팔자가 강할수록 간여지동 작용이 더 심한 것입니다. 자, 그러나 반면 사주팔자가 약할수록 오히려 간여지동이 길작용을 하여 부부가 합심하여 힘을 모아 더 잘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사주팔자 형국을 정확히 읽고 간여지동을 적용해야 됩니다. 사주팔자에 간여지동이 있다고 무조건 부부운이 흉하다고 하면 맞지 않습니다. 반드시 사주팔자 형국을 정확히 읽고 간여지동을 적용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간여지동 작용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